Che richiede però responsabilità e discernimento per orientare gli strumenti al bene di tutti.
신임 레오 14세 교황의 첫 기자회견에서 나온 말입니다. 인공지능 AI 사용이 모든 인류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이어야 한다는 당부였는데요. 그만큼 이제 AI는 우리의 일상 깊숙이 파고들었다는 얘기겠죠. 그렇다면 AI가 우리 일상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중국에선 AI 샴푸 전문점도 등장했습니다. 침대처럼 생긴 기계 위에 나란히 누워있는 사람들. 머리 부분에 둥근 무언가가 씌워져 있습니다. 중국 남부 도시 광저우 곳곳에 등장한 AI 샴푸 전문점의 모습인데요. 고객이 마사지 침대에 누워 머리를 집어넣기만 하면 기계가 두피 상태를 체크한 뒤 자동으로 머리를 감겨줍니다. 샴푸 2회, 트리트먼트 1회, 헹굼 7회를 포함해 총 13분이 소요된다고 현지 언론들은 전했습니다. 비용은 한 번에 평균 19위안, 우리 돈 약 3,700원가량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현지 누리꾼들은 생각보다 머리가 깨끗하게 감겼다며 경험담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AI 기술이 발전하면서 최근 중국에서는 이걸 빌려 쓰는 게 인기라고 합니다. 바로 인간형 로봇, 휴머노이드입니다. 올해 TV에 깜짝 등장하면서 큰 화제로 떠올랐는데요. 사람 형태의 로봇이 양손에는 손수건을 들고 쉴 새 없이 팔과 다리를 흔들고 있습니다. 전문 댄서들과 함께 중국 전통춤을 추는 모습인데요. 그야말로 칼군무죠. 중국 CCTV에서는 최대 명절인 춘제를 맞아 매년 특별 방송을 하는데 올해는 야심작으로 로봇 군무를 선보였습니다. 생각보다 유연하게 움직이는 모습에 한 번 놀라고 생각보다 많은 로봇에 두 번 놀라게 되는데요. 훨씬 더 사람 같죠. 최근엔 개인이 어디서든 로봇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겼는데요. 중국 SNS 등의 휴머노이드를 유료로 대여해준다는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全国第一台语速机顶配版的30多万，订了2个月，终于是到货了。
방송에 나왔던 휴머노이드의 작은 버전을 구매한 사람입니다. 최근 그는 하루 8,000위안, 우리 돈 150만 원 정도의 휴머노이드를 빌려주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훨씬 높은 수준의 다양한 로봇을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접하고 있는 건데요.
지난 등불 축제 때 중국 저장성 거리에 등장한 강아지 로봇입니다. 사자탈을 쓴 사람들과 춤을 추고 이웃에는 떡도 돌렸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로봇은 24시간 쉬지 않고 도심을 돌아다닙니다. 돌발 상황이 벌어졌을 때에는 실시간으로 현장을 촬영해 경찰 당국에 알리는 순찰 로봇입니다. 과거에는 로봇이 연구실이나 특정 산업 현장에서만 사용됐다면 이제는 로봇을 일상에서 가까이 또 자주 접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식당 서빙 로봇이 사람을 대체한 식당은 이미 영업 중인데요. 등산객을 도와 다리 아프지 않게 산을 오를 수 있는 로봇도 등장했습니다.
你爬山时候这个腿不费劲，哎，就还比走平道都有感觉的轻快。
특히 많은 사람들이 로봇에게 맡기고 싶은 일, 바로 가사노동일 텐데요. 그릇을 설거지통에 담고 커피를 따르고 식탁보를 갈아주는 로봇. 이 기업은 다양한 집안일을 할 수 있는 로봇의 대량 생산을 앞두고 막바지 실험을 진행 중입니다.
随着ChatGPT 吧，这种引爆以来啊，应该说人形机器人是第二个引爆点了。而且从当前发展来说，人形机器人已经在小场景里面渗漏到生产和生活当中去了。
1가구 1로봇을 소유하는 시대가 머지않았다. 이렇게 보도한 한 중국 매체의 예측은 하루하루가 다르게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에선 세계 최초의 AI 신문이 발행되기도 했습니다. 이탈리아의 보수 성향 일간지 일폴리오는 AI 기술이 업무 처리 방식과 일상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기 위해 한 달간의 저널리즘 실험을 진행 중인데요. AI 신문은 총 4페이지 분량으로 기사 작성은 물론 헤드라인, 인용문, 요약 등 모든 부분을 AI가 수행했습니다. 그렇다면 세계 최초로 AI가 만든 신문 일면에는 어떤 기사들이 실렸을까요? 도널드 모델이라는 제목으로 이탈리아 내 트럼프 미국 대통령 지지자들의 이율배반적인 행태를 비판하는 기사가 실렸고요. 그 옆엔 푸틴의 10가지 배신이라는 제목의 칼럼도 게재됐습니다. 가디언은 기사가 체계적이고 간결하며 명확했고 또 문법적인 오류도 눈에 띄지 않았다고 평가했는데요. 다만 취재원을 직접 인용한 기사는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가디언은 전 세계 뉴스기관들이 AI를 어떻게 활용할지 고심하는 가운데 이 같은 신문이 발행됐다고 전했습니다.
I am a version of Chris Pelkey recreated through AI that uses my picture and my voice profile.
법정에 등장한 고인의 AI 진술 영상도 화제입니다. 이 영상 평범해 보이지만 재판 진술에서 최초로 사용된 AI 영상으로 꼽히는데요. 영상 속 피해자는 4년 전 미 애리조나주의 한 도로에서 신호대기 중에 뒷차의 거듭된 경적 소리에 항의하는 몸짓을 했다가 총에 맞아 사망했습니다.
In another life, we probably could have been friends. I believe in forgiveness and in God who forgives. I always have, and I still do.
유족이 피해 진술서를 보완하기 위해 AI가 재현한 피해자의 육성 영상을 제출한 건데요. 생전 영상에서 음원을 추출했고 대본은 고인의 가족이 직접 썼습니다. 영상을 본 판사의 반응도 공개됐는데요.
Thank you for that. And as angry as you are, and justifiably angry as the family is, I heard the forgiveness.
과실치사 혐의 최고치인 10년 반의 징역형이 선고되자 사진보다 AI 영상이 감정을 자극해 선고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며 논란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최근 대화형 인공지능 챗봇을 사용해 일본 유명 애니메이션 스튜디오 화풍으로 사진을 바꾸는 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간단한 명령어 하나에 챗봇이 사진을 바꿔줍니다. 최근 인기를 끈 한 드라마의 주인공들입니다. 애니메이션풍으로 하면 이렇게 변합니다. 이번 열풍의 최대 수혜자는 챗봇을 만든 오픈 AI사인데요. 챗봇에 대한 관심과 함께 이용자도 확 늘었습니다. 한편 AI 미술품 경매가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는데요. 덩그러니 놓인 마이크 뒤로 초단위로 변하는 인물과 배경, 사진을 연속해서 영상으로 만든 듯한 작품입니다. 또 다른 디지털 작품은 바로 옆 조각상이 직접 말을 하는 것처럼 스크린 안에서 쉴 새 없이 입을 움직이고 있는데요. 얼핏 애니메이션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유럽의 어느 귀족의 초상화 같은 작품도 미술관 한켠에 걸렸습니다. 별로 특별한 것이 없어 보이는데 이들 경매 작품들은 모두 AI를 이용해 제작됐습니다.
기본적으로 작가가 있고 그 작가가 AI 모델을 아예 개발하거나 기존 모델을 학습시키는 식으로 작품을 탄생시킨 겁니다. 이런 작품 34개를 모아 경매에 붙인 곳은 바로 세계 유명 경매사인데요. 이 경매사는 경매가 시작되기 전에 60만 달러 이상, 우리 돈 8억 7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릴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So AI art is such an interesting topic and an interesting category now. It's really been surging in demand. We have clients that are interested from the blockchain and crypto community.
그런데 작품을 경매에 내놓은 화가를 제외한 다른 화가들이 반대에 나섰습니다. 바로 경매에 나온 작품 일부가 원작자의 승인도 없이 저작권이 있는 작품을 학습한 AI 모델을 통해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결국 인간 예술가들이 만든 작품을 도둑질해 가는 것이 아니냐는 겁니다.
Artists are very concerned about the long-term implication of AI-generated art and the fact that this art may be encouraging copyright infringement.
AI 예술을 옹호하는 사람들은 예술은 원래 다 그랬어, 이렇게 반박하고 있는데요. 역사적으로 항상 예술은 다른 출처에서 영감을 받았다는 겁니다. 논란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AI 기술의 진화는 인간의 생활을 편리하게도 또 때로는 기존 질서를 전복해 논란을 만들어내기도 할 텐데요. 분명한 건 AI 기술의 발전은 융합과 연결을 통해 또 다른 시장을 창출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AI 기술 진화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차별화된 기술로 시장을 선점하느냐가 미래의 세계 경제 패권을 판가름 지을 것입니다.